가위바위보. 빠빠빠.
아 머리카락 다 터졌다 진짜.
미치킴. 헤이 미치킴. 아 맞아 알아.
자, 자, 자 조용. 자, 아야 발가락 지금 뭐야?
자, 자 조용.
발가락 지켰는데.
조용, 조용.
아니 발, 아니 발실이 나와.
책상을 들고 와 일로. 그다음 의자 위에 올려.
와! 와! 아, 씨. 오!
어, 아 아까 껴. 어, 뭐 낀 것 같아.
오! 오!
주혁채.
참참.
입을 슥슥 슥슥 치면서.
기. 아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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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에? 는데? 에? 오. 오, 오. 오.
야, 남자 많다 남자 많다. 나 나.
근데 남자 많은데 나를 여자로 생각하는 여, 남자는 없는데.
그게 또 문제긴 해. 어.
뭐?
어?
그게 또 문제?
아니 아니 아니.
나 뭐라 했지? 잘 못 들었.
잡았어. 묵찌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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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묵찌빠.
가위바위보. 빠빠빠.
아 머리카락 다 터졌다 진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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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.